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거룩함을 추구해야 하는 성도의 삶의 이유. 베드로전서 1장 10절부터 21절 말씀. 이 구원은 여러분에게 내려주실 은혜에 대하여 말한 예언자들이 열심히 찾고 깊이 연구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 속에 계신 성령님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 뒤에 올 영광을 미리 알려주신 대로 그 일이 언제 어떻게 일어날 것인지를 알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예언자들의 이런 사역은 자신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것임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연구한 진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의 도움으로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에 의해 여러분에게 알려졌습니다. 이것은 천사들도 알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마음을 가다듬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주실 은혜를 간절히 기다리십시오. 여러분이 전에는 몰라서 온갖 욕심을 따라 살았지만 이제는 순종하는 자녀답게 하나님께 복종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모든 행동에 거룩한 사람이 되십시오. 성경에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고 쓰여 있습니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공정하게 심판하시는 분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나그네 생활을 하는 동안 두려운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도 알고 있겠지만 여러분의 조상들이 전해준 무가치한 생활 방식에서 여러분이 해방된 것은 은이나 금과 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흠과 티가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미리 그리스도를 선택하시고 마지막 때에 여러분을 위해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려 영광스럽게 하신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여러분의 믿음과 희망을 두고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구원이 구약 선지자들을 통해 드러났으며 말씀을 통하여 예언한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정해진 때에 이루셨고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과거의 헛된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처럼 거룩한 사람이 되라고 전합니다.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살아가면서 구습과 욕심을 따라 살거나 사회적 통념의 도덕적 수준을 넘어 하나님의 선하고 거룩한 모습을 닮아가는 성도 되어서 구원받은 자로서 장차 주실 영광을 소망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보배로운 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